안녕하세요. BC입니다. 입주 청소를 완료했습니다. 문고리, 문도 깨끗해졌습니다. 예. 요 거실이 아니라 이제 들어가서 뭐 다 닦았어요. 다 닦았어요. 다 이런 거 다 닦았고, 와, 이것도 다 닦았습니다. 어휴, 아직 비닐 같은 거 안 뜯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막 붙어 있어요. 이런 걸 좀 떼어야 되는데 나중에 시간 될 때 뜯겠죠. 어쨌든 깨끗하게 닦았는데 대리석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허연 게 해결이 안 되나 봐요. 저런 것들은 그냥 닦는다고 될 문제는 아니고 아마 대리석 이거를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이 대리석 그 광내는 거. 어쨌든 이제 좀 청소 좀 하니까 바닥 상태가 좀 보이네요. 여기 좀 붕 떴어요. 이제 이거 오래 쓰고 뭐 열도 있고 뭐 이러다 보면은 물기도, 물 많이 쓰는 이 화장실 앞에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, 이 나무가 좀 오래된 거예요. 오래됐어. 여기 오피스텔이 한 10년 됐습니다. 지금 만 10년이 됐기 때문에 뭐 거의 뭐 중고차와 똑같은 거죠. 화장실부터 좀 보겠습니다. 화장실 저쪽에도 좀 허연 것들이 있는데 그냥 안 된대요. 닦아도 닦아도 안 되고, 저기도 누렇게 돼 있는데 오래돼 가지고 뭐 교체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죠. 천장도 닦긴 닦았는데 뭐 그래 많이 깨끗해졌어요. 저 위에도 보면 몰딩 같은 게 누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건 뭐 다시 다 뜯고 뭐 어떻게 해야겠죠, 하려면은. 뭐 자기 집이 아닌데 그렇게 할 사람은 없고요. 저도 이번 거는 제게 아니라 가지고 잠시 한 좀 살기로 했습니다. 사는 게 아니라 사무실입니다. 아휴, 이거는 뭔지 몰라도 이게 좀 지저분하고. 여기 방이 이제 별도로 요 옵션을 만들어 놓은 방인데, 그러다 보니까 마루 색상이 조금 다릅니다. 창문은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남선 산업이래요. 남선 알루미늄. 뭐 이 시절 창문 인 거죠. 이 시절. 아마 좀 춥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들긴 하는데 요즘 게 아니다 보니까 옛날에 이 시절 LG 거 로이 유리를 했어야 되는데 이 시절에는 이게 LG L G LIG에서 만든 건데 왜 그랬을까 싶어요. 지금 인터넷 설치를 해서 요 몰딩 아래로 해서 이렇게 TV를 나중에 연결하려고 이렇게 해놨는데 문제는 여기 전선이 없다는 거예요. 전기선이. 전기선을 저 밑으로 어떻게 처리가 안 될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. 좀 처리 좀 해볼 생각은 있고요. 좀 고민 좀 하고 있고. 여기에 누런 것들이 있었는데 좀 닦긴 닦았지만 그래도 좀 눌어 보이네요. 어떻게 잘 안 되나? 한 번 더 닦아야 될 것 같은데 굳이 뭐 어쨌든 바닥도 깨끗해졌고 여기 어디야? 여기 부엌도 많이 깨끗해. 저런 게 왜 있지? 싶어요. 아까 전에보다는 확실히 냉장고도 다 깨끗하게 닦았고 냉동실도 깨끗하게 닦았습니다. 이거는 닦을 필요가 없으니까. 여기도 다 여기에 도마가 있더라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이런 거 처음 봐요. 그리고 여기 보니까 안에 브루스타하고 저 가스가 있던데 저거는 원래 있던 건지 어떻게 돼 있는 건지 모르겠고 어쨌든 좀 깨끗하게 다 닦았어요. 입주 청소를 라는 걸 제가 처음 해봐가지고 여기도 다 닦았네요. 닦긴 과연 10년이나 됐는데 어떻게 될라나. 이런 장도 웬만큼 닦았고 천장 레일, 바닥 레일 다 닦았어요. 여기는 희한하게 여기 레일이 있더라고요. 응? 먼지네. 그리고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렇게 해서 옷걸이 같은 거를 이렇게 걸 수가 있는, 요게 좀 불편하면서도 이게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만들었겠죠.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. 이걸 해보니까 누가 찍어주는 사람이 역시 있어야 되는데, 하나 정도 없어야지 더 여유로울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이분들도 다 이래저래 생각해서 했겠죠. 그리고 이쪽, 이거 아까 제가 다 뜯어버렸다는데 아무래도 옆에서 너무 잘 보인 것 같아서 그냥 다시 쳤어요. 이걸 다 뜯어내고 새로 할까 싶기도 해요. 왜냐면은 여기 보니까 좀 지저분하네요. 한 10년 썼겠죠. 여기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?
모르겠습니다. 저기도 지저분한데? 어디 막 지저분한 데서 같이 굴렀나? 어쨌든 뜯고 새로 해야겠다. 그냥 쓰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<laughs> 새로 하긴 해야겠습니다. 여기도 새로 다 닦아서 어느 정도 깨끗해졌어요. 이렇게 여기도. 근데 이거는 거의 여기가 실외기실인데 실외기실로 나갈 일이 없기 때문에 이쪽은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. 아유, 아유, 이거 참 설계한 사람이 참 희한하게 머리를 쓰긴 썼는데, 가방, 좋은 가방. 어쨌든 이게 참 책 같은 거 꽂긴 꽂아야겠는데 실제로 가벼운 옷을 넣는 수밖에 없겠네요. 가벼운 옷. 옷도 가볍지 않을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놓으면은 이게 가벼울 리가 없죠. 아유, 근데 이게 참, 어휴, 이렇게 해놓고 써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. 어쨌든 웬만큼 이제 공간이 잘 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유튜브도 찍고 이제 사업을 잘 해봐야죠. 인터넷도 어떻게 설치할까 고민 중이고, 여기 가구를 어떻게 배치를 할까도 고민 중인데, 이 다음 영상은 제가 가구를 또 구매를 해가지고 보여드리겠죠. 좋습니다. 삼성전자 건물도 보이고, 괜찮아요. 나름 조망이 좋습니다. 짜잔, 괜찮죠? 조망 괜찮아요. 조망 괜찮습니다. 조망 괜찮아요. 여기는 신논현역에서 강남역 사이에. 괜찮아요. 아주 사무실로 접근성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BC였습니다. 새로운 사무실에서 또 재미있는 인생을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